자, 오늘은 네오핀이 카이아를 떠나고 솔라나로 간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 영상 40초만 보시면은 네오핀이 왜 나가는지, 그리고 네오핀의 지금까지 만든 업적이 뭔지, 그 다음 네오핀이 욕먹어야 되는 이유랑 그러면은 남은 버려진 카이아 홀더들이 돌릴 수 있는 희망회로가 몇 가지 있는지, 그리고 다른 또 나간다는 팀이 있는데 그 소식 이야기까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3월 6일 기준으로 카이아에서 원래 서비스도 하고 liquid staking도 하고 AI crypto DeFi 한다는 네오핀이 있는데, 네오핀은 그나마 카이아에 남아있던 진짜 좋은 팀이잖아요. 네오위즈 큰 팀이 만든 블록체인 팀이고, 네오핀의 팀들도 아부다비 가가지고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, 네오핀이 카이아를 나가서 솔라나로 간다고 했어요. 근데 물론 뭐 cross-chain이니 multi-chain이니 하지만 사실상 이거는 좀 쉴드를 칠 수 없는 소식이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2년간 네오핀이 전에 있던 그 라인 쪽 블록체인이랑 저기 카카오 쪽 블록체인에서 같이 뭐 만들던 사람 입장에서 요 상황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네오핀이 했던 업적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은 벌써 기사도 떴네요. 여기 보시다시피 네오핀 2분기 카이아 솔라나로 힘차게 런, 카저씨들 단체로 <laughs> 극대노. 이게 뉴스 기사 이름이에요? 근데 네오핀은 지금 카이아에서 validator GC 기준으로 1위를 하고 있고, 뭐 거래소 물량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클레이튼 홀더들이 굉장히 많이 예치를 한 다음에 governance council agenda 올라올 때마다 커뮤니티 멤버들이 투표를 하는 그런 장소로 진짜 좋은 공간을 마련하고 있고, 또 네오핀이 핀시아에서도 같이 서비스를 하고 있었고, 뭐 핀시아를 뭐 카이아로 어떻게 뭐 bridging을 한다, 뭐 엄청 많이 준비했어요. DeFi DEX도 준비하고 있고, 물론 그거에 대해서는 좀 스킵하고 갑자기 여기 뜬 거 읽어보면은 솔라나 체인으로 이동, AI 기반 DeFi 서비스 확장이라고 하는데, 근데 이제 제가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 카이아 홀더들이 굉장히 욕하고 있어요. 막 배신감 느끼고. 일단은 모두가 리스펙 해야 되는 이유는 있습니다. 그거는 뭐냐면은 네오핀도 돈 벌고 잘 되는 사업을 해야 되는 팀이에요. 한 달 동안 빠져나간 돈이 뭐 가정에서 닭꼬치 사 먹은 뭐 10만원 정도가 아니라 뭐 엄청 돈이 많이 나갈 거니까 돈 벌 수 있는 사업을 해야 되고, 뭐 물론 상의를 했겠죠. 그리고 또 속 사정도 있겠죠. 아무도 모르는. 그래서 리스펙은 하지만 이 우리가 네오핀을 욕할 수도 있고 자유고, 욕하는 이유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우리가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 살고 있는 저기 한옥집이 있는데 갑자기 아빠가 간대. 아빠가 번 돈 다 애기들이 먹고 뭐 부족하고 우리 달동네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아빠가 나간대. 그래서 언제 오세요 하니까 말을 안 해. 하지만 아빠가 우린 카톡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안부 인사 잘 하자, 나는 떠나지 않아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아쉬운 입장이에요. 이거 뭐죠? 자, 이런 거는 저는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그럴 수도 있는 거고, 저건 이따 한번 이야기 해드릴게요. 어쨌든 아쉬우니까 사업적인 판단은 존중하지만 섭섭할 수 있는 view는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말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
먼저 네오핀이 뭐 cross-chain이다 multi-chain이다라고 일부 네오핀 홀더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막 쉴드를 쳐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아발론처럼 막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지원하면서 똑같은 퀄리티로 갈 수 있을 때 하는 말인 거고, 근데 지금 네오핀이 이동하는 거는 여기는 안 되니까 잘 되는 곳으로 간다, 우린 리소스 집중하러 간다잖아요. 근데 똑같이 만약에 공개해주는 어떤 자료들이나 입장문에서 아, 우리는 똑같이 제품 퀄리티 올리면서 새로운 기능들 카이아에서 올릴 거고 AI 관련해가지고 뭘 하던지 간에 카이아에서 똑같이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뭐 DeFi 돌려주는 것처럼 우린 이거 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거라면은 이거 조금 말이 안 되긴 해요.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솔라나랑 카이아 EVM 제품을 만들 때도 엄청 달라요. 다른 입장에서 뭐 AI로 뭐 여기다 솔라나를 놓고 여기다 카이아를 뭐 예치를 했을 때 AI가 돌려줘가지고 어디다 막 넣어주고 이게 엄청 다르단 말이에요. 동시에 하기가 힘드니까 동시에 하는 계획이라면 아, 우리 동시에 한다, 카이아 걱정 말아라, 우리 네오핀 솔라나 가가지고 경험 얻은 다음에 카이아를 더 발전시키겠다, 이런 거 하면은 조금 낫긴 해요. 하지만 그런 입장문이 제 기준으로 없는 걸로 알아서 사람들이 좀 화가 난 거 아닌가 싶고, 그리고 저는 이제 네오핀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도 조금 아쉽긴 해요. 만약에 스토리 프로토콜 같은 뭐 한국 저기 그 founder가 만든 곳에서 가서 한다고 하면은 오, 새로운 뭔가 기회가 있나 보다라고 할 텐데, 솔라나라는 곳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은 멕시코로 봐야 돼요. 멕시코. 뭐 중앙 정부가 뭘 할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저길 가면은 그 제가 자주 쓰는 비유가 있는데 멕시코에서 아보카도나 약장사를 하러 가는 것과 비슷해요. 근데 한국인이 가서 비빔밥 팔아야지 뭐 약장사나 그들이 이미 패권을 쥐고 있는 아보카도 사업에 끼어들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솔라나라는 곳은 그런 곳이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10% 정도는 아, 그래도 네오핀이 진짜 잘해왔으니까 솔라나에서도 진짜 뭐 잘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응원도 하지만 이미 저는 그 카이아에서 고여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, 근데 거기 가서도 안 될 것 같은데 저걸 어떻게 뚫으려고, 그 노력이면은 카이아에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라는 게 생각이 공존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짜 홀더들이 화낼 수밖에 없는 것 같고, 기사 올린 사람들도 카이아 홀더였나봐요. 그래서 네오핀이 사람들이 욕하고 아쉬운 이유는 이런 정도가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은 이제 카이아는 이대로 괜찮은가? 뭐 만들던 사람도 나가버리고 곧 있으면 또 뭐 어떤 validator도 뭐 나간다 만다 소식이 하나 있을 건데 카이아 이대로 괜찮은가? 그러면 우리는 또 어떤 희망 회로를 갖고 살아야 되는가? 이건 단순히 뭐 뽕이며 희망 회로가 아니라 그냥 팩트입니다. 이제 클레이튼에서 몇 년간 없었던 어떤 토큰에 대한 TG 토큰 나온다, airdrop 해줄게, 이거 받아가지고 팔아서 돈 벌어, 이런 것들이 좀 몰려오고 있긴 합니다. 라인이랑 카이아가 했던 라인 미니게임 dApp, 여기에서 선발된 30게임 팀 중에 이제 3월에서 4월 사이에서는 일부 팀들이 TG를 그 토큰 리스팅이랑 막 상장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토큰 발행을 할 시기가 왔어요. 그러면은 당연히 뭐 여러분들이 게임사라고 하더라도 게임 유저들한테만 줘야 되지만 게임 유저들이 토큰을 또 사줄지 안 사줄지도 모르니까 게임사 입장에서는 올해 카이아나 클레이튼이나 핀샤에서 살아왔던 사람들에게도 airdrop을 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뭐 깐부가 되고 사주고 팔아주고 커뮤니티가 구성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시기가 곧 오니까 우리는 이걸 보고 좀 살 수가 있다. 한 가지 희망 회로를 드리고, 쫄보 홀더들 입장에서는, 간이 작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야, 근데 네오핀 갔으니까 다음은 레어 파이낸스도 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레어 파이낸스는 그겁니다. 동남아에서 한국 건설 업체로 온 다음에 돈을 벌어가지고 계속 고향으로 돈을 보내는 사람, 그거랑 굉장히 유사하거든요. 그래서 레어 파이낸스가 뭐 스토리 프로토콜이나 다른 인젝티브나 다른 곳에 가더라도 돈을 벌어가지고 카이아에 있는 레어 파이낸스 holder staker들이 스토리 토큰이나 인젝티브 토큰이나 이런 핫한 토큰을 먹을 수 있도록 계속 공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각도에서는 살짝 다르다는 점이 있고, 그리고 라인 게임 TG가 나오면 나랑 뭔 상관이냐, 나는 게임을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그럼 나는 제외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레어 파이낸스에 staking을 하면은 라인 게임 토큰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까 일단 나 지금까지 레어 파이낸스가 뭔지도 몰랐고 나 거래소에 카이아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상세 설명 정보란 눌러서 카톡방으로 오시면은 자세한 설명 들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네오핀이 뭐 가는 거는 이미 발생한 일인 거고, 상세 설명 정보란에 오셔서 맛있는 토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